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중고차 소개 채널 카스토리 신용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2019년 3월 등록 2019년식 제네시스 G90 3.3 터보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5만 6천 킬로 정도 주행을 하였고요. 앞쪽 양 휀더와 운전석 쪽 앞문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주요 골격적으로는 데미지가 없기 때문에 가볍게 보셔도 되는데요. 성능 좋고 가격 저렴한 G90 차량 찾으시는 분들 이번 차량 관심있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하부 상태 먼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외관 살펴보겠습니다. 앞쪽 라이트는 조향각에 따라 빔 패턴이 변동이 되는 adaptive full LED 헤드램프로 적용되어 있어 야간 운행 시 시야 확보에 굉장히 유용한 옵션인데요. 양쪽 다 스키치하거나 스크래치 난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옵션도 풍부하고 엔진 미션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한 3.3 터보 모델로 준비를 했는데요. 터보 쪽 소음도 없고 굉장히 관리가 잘 된 차량입니다. 오늘 이 차량은 시세 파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정말 자신있게 시세 대비 굉장히 저렴하게 준비를 했는데요.
평소 저렴한 G90 차량 찾으시던 분들 이번 차량 관심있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3.3 터보 모델은 3.8보다는 연비나 세금 면에서 저렴한 면이 있지만 터보 고장 걱정으로 꺼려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번 차량은 주행거리 대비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큰 걱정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으로는 프라임 나파 가죽 시트와 리어 후드 내장재가 적용되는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과 동승자들의 편의를 위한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가 추가되어 있어 패밀리카로 선택하셔도 좋은데요. 각종 전자장치 작동도 안되는 것 없이 컨디션이 굉장히 양호한 차량입니다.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기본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승차감 또한 굉장히 우수한데요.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이기 때문에 옵션에 대한 큰 불편함 없이 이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럼 휠 타이어 체크해보고 실내 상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 타이어 tread는 약 40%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반대편 동일하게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전체적인 타이어 tread는 약 40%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휠 스크래치는 가장자리 쪽에 조금씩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트렁크 공간 넉넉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는 모빌리티 키트가 들어있고요. 녹슬거나 물자국 같은 건 보이지 않으니 침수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전동 트렁크 이음 없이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그럼 안쪽으로 가서 고스도 클로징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시트 컨디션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어디 틀어지거나 크게 해진 곳 없이 양호한 모습입니다. 도어 트림 쪽 리어 후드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인데요. 좌측에 스마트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음질이 좋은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가 있습니다. 전동 시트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해당 차량은 헤드레스트까지 전동으로 조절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좌측으로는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전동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주행거리 15만 6,873km입니다. 그리고 후측방 모니터가 있는데요. 좌측, 우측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전면 유리에는 각종 운행사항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조금 있지만 이런 핸들 컨디션 보시면은 굉장히 깨끗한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장거리 운행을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 굉장히 깨끗한 모습 잘 유지되어 있는데요. 좌측에 블루투스 기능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가 있습니다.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조절해서 반자율 주행도 가능한데요. 전방 추돌 방지 역할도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한 옵션입니다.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Around view, 전방, 후방, 측면까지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아래쪽으로는 아날로그 시계가 있고요. 프로트 에어컨, 각종 매뉴얼 버튼이 있습니다. 이런 버튼류들도 까짐없이 깨끗하게 잘 유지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가 있고요. 차량 키는 일반 스마트 키 2개랑 카드 키 하나, 이렇게 해서 총 3개가 있습니다. 전자기어봉 좌측으로는 stop and go 기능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오토 홀드가 있는데요. 오토 홀드는 정차 시 브레이크에서 밟을 때도 차량이 앞으로 나아가지 않습니다. DIS 컨트롤 있고요. 양쪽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석 전동 커튼이 있는데요. 굉장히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위쪽으로는 블루링크 하이패스 룸미러가 있고요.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습니다. 상단에 이런 대시보드 컨디션도 굉장히 깨끗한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실내 ambient가 있습니다. 취향에 따라서 색상 변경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쪽 다시방을 여시면은 이렇게 DVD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필러 쪽도 보시면은 실내에서 담배 피우는 흔적 같은 거는 보이지 않는데요. 굉장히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뒷좌석 고스트 도어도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전동 사이드 커튼이 있는데요. 원터치로 간편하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뒷좌석 시트는 잔주름 하나 없을 정도로 굉장히 사용감이 적은데요. 혼자서 오너 드라이빙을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 굉장히 깨끗한 모습 잘 유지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가 추가되어 있기 때문에 양쪽 열선 시트랑 통풍 시트 같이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편한 rest 기능이 있는데요. 이렇게 원터치로 간편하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옆에 복귀 버튼, 이런 기능들이 간혹 안 되는 게 있기 때문에 반드시 확인하고 선택하셔야 되는데요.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이죠. 이렇게 기본적인 옵션 외에 동승자들을 위한 편의 옵션까지 적용되어 있어 옵션에 대한 큰 아쉬움 없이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2019년식 제네시스 G90 3.3 터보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의 차량입니다. 기본적인 옵션도 탄탄하지만 추가 옵션으로 굉장히 풍족한 옵션을 자랑하는 이번 G90 차량인데요. 엔진 미션은 물론 터보 소음도 조용하기 때문에 큰 부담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 차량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차량의 가격은요, 3,300만원입니다. 자신있게 동급 시세 대비 저렴하게 준비했으니 타 차량과 충분히 비교 후 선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생각하셨던 차량이라면 빠르게 연락주셔서 선점해 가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거리가 멀어 직접 못 오시거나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 비대면 홈서비스 이용도 가능하니 편안하게 연락 주시고요. 전액 할부 또는 대차거래도 가능하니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가성비 좋은 차량 업로드를 목표로 열심히 하고 있으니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